다 왔다.
오, 뭐야?
여기가 한강이다, 한강.
아.
여기서 돗자리랑 치킨이랑 라면 사서 저기서 먹자.
네, 여기서 사면 되겠다.
어, 여기서 사면 될 것 같은데?
네.
들어가자. 어떤 게 큰 거예요?
그거 지금 만지고 계시는 거.
이거 만지는 거요?
제일 큰 거예요?
큰 거고 그 밑에 게 작은 거예요.
이게 작은 거예요?
큰 거 살까요?
그럼 큰 거 사자. 라면 끓여주는 기계 알아? 베트남에 없는데 이거.
네, 맞아요.
라면 어떤 거 먹고 싶은지 골라봐. 매운 거. 나도 열라면. 비는?
저 신라면.
신라면?
네.
오, cái đó là gì ạ? 맛있어요?
Cái này thấy nhiều trên phim này.
큰 거? 작은 거?
큰 거.
<laughs> 어, 세 개.
세 개. 아, 네 개, 네 개.
네 개?
아, 아, 세 개?
아니, 대표님 안
아,
대표님 안
먹으니까 두 개만.
난 안 먹어.
두 개 đi, 두 개 đi, 두 개 thôi.
두 개요.
Ờ.
너 다 먹을 거야?
저만 먹어요?
이거 뭐야?
오. 필요하십니까?
네, 봉투 하나만 주세요.
사만 구백 원.
사만 구백 원이요?
네. 젓가락 네 개 있어야 됩니까?
예, 네 개 있어요. 읽어봐봐, 어떻게 하는지. 절대 보상 안 됨.
어.
오케이? 실패해도 절대 보상 안 해줘요. 앞 손님이 사용하고 남은 시간에 용기를 올리지 마세요.
알겠어요. 네.
꼭 영영으로 표시될 때 바코드를 인식 후 용기를 올려주세요. 여기 바코드가 있어. 여기 있지? 바코드 이거 보여?
아, 네.
바코드 여기를 인식해야 돼.
음.
자, 여기 바코드 대주세요. 됐지? 그럼 나 또 이제 조리 시작 버튼을 눌러야지.
아, 여기 있네.
빨간, 빨간, 빨간.
<laughs> 조리 시작.
아, 조리 시작.
음, 신기하다. 처음.
저, 이거 총이에요, 대표님?
어? 이거 안에 굴러요?
어.
오, 거품이 있어요.
뜨거운 물 나오고 있는 거야.
네.
뜨거운 물 나온 다음에 자동으로 조리가 시작돼. 야, 치킨 안 샀다. 야, 치킨 사러. <laughs> 빨리 치킨 사야 된다. 빨리 와.
네네.
라면 불겠다. 저 치킨 여기서 사면 되나요?
네, 예, 예.
어, 통닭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양념. 닭강정 있다. 이거 한 개 사자.
이거 하나요?
저희 닭강정 하나 주세요. 네. 얼마예요, 사장님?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왜 라면보다 싸게 느껴지냐? <laughs> 라면이 너무 비싸서 그런가?
라면은 사.
육 분 걸려요?
예, 그럼 다시 찾으러 올게요.
네.
이것도 여기 놔둬 난 찾아올게요. 이거 물에 안 잠긴 부분을 좀 이렇게 잠기게 해야지. 이렇게. 칠 초 남았다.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아, 이거 시간 있어.
됐다. 됐어.
초, 끝.
와, 대박.
이제 꺼내면 돼.
아, 진짜?
응.
아, 오. 음.
응.
나오네요.
음.
음, 이름 뭐지? 이라면.
열라면.
베트남에서 팔아요?
응.
팔아.
Cái này là gì vậy 대표님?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
저기요.
전쟁 났다.
아이.
네.
진짜 hả?
어, 전쟁 났어. 큰일 났다.
어떤 나라랑?
몰라.
서비스로 뭐 하나 더 주셨어요.
음.
음, 옛날 통닭.
하나라면 십만 동 진짜 비싸.
음. 그냥 띠엔 체험하게 해주려고 여기 온 거지.
어, 감사합니다.
평소면 절대 안 와. <laughs> 난 안 와.
음.
아마 주말 사람 더 많을걸요?
음.
지금 평일랑
음.
주말엔 사람 엄청 많아. 비싸도 사람 엄청 많아. 이따 밤에는 저기 분수쇼도 해.
아.
분수쇼, 분수 막 물 나오고 있는 거 있잖아.
음, 저거?
음.
아니.
이따 밤에, 밤에.
À, cái nước ngon không?
이거 열라면인가? 신라면이야? 내가 먹은 거.
그거 열라면
열면 이렇게 색깔 다르, 다르잖아요.
nhiều 신라면이요.
아, 그렇네.
음.
열라면 맛있네.
네.
여기 밤 되면 노을이 지거든? 노을 알아? 그거 해 떨어지면서 주황색으로 하늘이 쫙 변하는 거 있잖아.
눈. 음. 어.
노을,
hoàng hôn.
황혼.
음. 어쨌든 지금 다섯 시 십오 분.
한 두 시간만 더 기다려봐.
네.
<laughs>
네.
통닭?
어?
한 마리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랑 닭강정도 한 마리.
좋아요.
힘들다. <laughs> 참 재미있게 해주기 힘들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내가 힘드냐.
오.
와.
아, 이거.
보자. 어이구, 한 마리. 어휴, 뭐야, 이거 한 마리 맞지?
한 마리 반으로 짜.
아, 한 마리를 반으로 자른 거네.
한 마리.
Một, hai, ba. 오케이.
Ok, chụp cho em nữa.
응, 오케이.
Lấy điện thoại em nè.
오, 완전 잘 나와. 아란이 빨리 들어가, 빨리. 이제 비켜.
Ừ.
게임 비켜, 이제. <laughs> 게임 비켜야지, 이제.
Đúng ác luôn.
자, một, hai, ba. 아, 가운데, 조금 더 가운데 앉아야 돼. 어, 소스 터진다.
Trời ơi, oh my god. Một một cái sụp nè.
자, một, hai, ba. Một, hai, ba. 완전 잘 나와. 지금 완전 잘 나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촬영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Ê, chụp đằng sau luôn á.
À, lát em ở đây.
자, 이제 그만 찍으면 안 될까? <laughs> 이제
네.
네.
먹어볼까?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Một.
hai, ba.
둘 셋. 아, 오.
와.
아, 시원해요.
진짜, 진짜 뭐가 어설프다, 우리.
방금
<laughs> 어?
방금 띵 섞었어.
아니, 저 언제?
입으로 너 했어?
저 언제? 저 아니야. 누군데? 누구 했, 했어요?
뭐?
một, hai, ba, vô.
어, hai, ba, 요,
요.
Hai, ba,
hai, ba, 요, hai, ba,
요, hai, ba, 오.
hai, ba, 오.
오. <laughs> 네, 여기 어, 운전해 저기 온다고.
아, 지금
나름 어제 검색한다고 힘들었다.
<laughs>
<laughs> 어? 여기 올 거라고 네이버에 얼마나 검색했는지.
와, 역시 음악도 있고, 그지?
지워. 지워. 어, 엄마.
이제 노을이 이제 싹
아, 진짜.
근데 지금은 없어.
해전 졌는데?
아니, 한 시간, 한 시간 후에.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거, còn nữa thôi
아직이요?
응.
không? Còn nữa không?
자, 한번 먹어보자. 치킨 먹어. 여기서 먹는 치킨이 훨씬 더 맛있어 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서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
너무 많아.
저 뼈 좋아요.
뼈를 씹어 먹어?
오, 뼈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진짜로?
음.
오.
여, một, hai, ba, 여, 여, hai, ba, bốn.
요. hai, ba, 요. hai, ba, 요. 어지요. 한강. 한국 사람 좋아해요?
한강에서 다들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쉬고 싶을 때 여기 나와서 쉬기도 하지, 맛있는 것도 먹지.
음. 음.
한강이 있기 때문에 또 서울이 이만큼 발전할 수 있는 거야.
아,
아.
호치민 같은 경우도 사이공강이 있잖아.
네.
네.
그 사이공강에 뭐가 들어와? 컨테이너부터 모든 게 다 거기로 들어오잖아.
맞아. 시, 항상 시끄러워. 이렇게. 빙빙빙빙빙.
배소리 많이 나잖아. 우리 집에 있어도 배소리가 나.
네.
웅웅 이렇게.
음.
강이 있기 때문에 발전할 수 있는 거야.
음.
음.
한국이 원래 베트남보다 훨씬 더 가난한 나라였어, 옛날에는.
네.
음.
한국이 너무 가난해서 한국 사람들이 독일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 가서
네.
음.
돈을 벌어서 한국으로 다시 보냈어.
아, 아, em hiểu.
이해돼? 음.
아, 여기 사고 싶어요.
음.
알고 싶어?
어, 여기 살면 돈 많이 필요하다.
어.
Đúng rồi.
<laughs>
엄청.
닭강정 맛있다.
야.
이거?
음.
음, 훨씬 맛있어요.
저기 뭐.
나 맛없을 줄 알고 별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맛있네.
Ăn rồi hả?
맛집인 것 같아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Em ăn rồi hả?
먹어봤어요. 네.
식었는데 맛있어.
아.
솔직히 이거 연기다잉.
여기.
아니, 여기
<laughs>
연기했다, 연기했다.
아니야.
Đi học sáng sáng đi học đến um, tầm năm giờ chiều, xong rồi sau đó là đi làm thêm, làm thêm tới tối.
응. 응.
Hồi xưa làm ở quán rượu á, có khi làm đến ba bốn giờ sáng luôn.
Dạ.
Người nằm dạng ói nè xỉu.
어, 빈이네, 빈이네.
오, 이거. 미안해.
그때는 시급이 얼마였어, 시급?
그때
한 시간.
한 시간 얼마?
구천 원?
어, 진짜?
네.
높았네?
왜냐면 술집이라 힘들어요.
아,
왜요?
아,
술집이라서 높았구나.
그리고
지금 최저시급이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만 원 정도 될 거야. 구천 얼마인가 만 원인가 그래.
음.
근데 만약에 만 원 주잖아. 사람 못 뽑아.
그거보다 더
더
Đúng rồi.
좋아.
많이 줘야 돼.
아란, 아란 언니, 전에 학교 서울 아니에요.
응. 응.
서울 근처.
서울인데?
서울 hả?
뭐 예를 들어 성수동이나 이런 데서 사람 뽑잖아. 그럼 돈 많이 줘야 사람들이 와.
아,
왜냐면 또 손님도 많잖아. 그게 힘들거든.
네.
그래서 만 원 주면 사람도 안 못 뽑아.
그래서 외국인 알바생들 많아요.
내가 처음 알바할 때 나 시급 얼마인 줄 알아?
얼마야?
이천오백 원.
와!
대박.
옛날에 내가 어릴 때, 옛날에 나는 오후 알바였어, 저녁에.
엄청 옛날.
한 달 월급이 사십만 원.
다시 원라.
한 달 월.
그러니까 풀타임 하면 한 백만 원 정도 됐고, 나는 좀 짧게 일해서 사십만 원.
네.
그리고 내가 에어컨 청소 업체에서 일을 했었거든, 알바?
음, 아.
한 두 달인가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월급이 한 백이십 정도? 근데 진짜 힘들었어. 에어컨 청소 알바 진짜 엄청 힘들어.
그쵸. 청소하는 거 힘들죠.
맞아.
나는 물 버리는 담당.
아, 그럼 이거
아. <laughs>
아, 제일 힘든 거.
더 힘들어요.
<laughs> 제일 힘든 거.
네.
군대 갔다 와서 전역하고 이제 그런 거 알바했지. 초밥 뷔페 있거든?
네.
거기서도 알바했었고, 그리고 병원에서도 알바했었고.
그러면요.
어떤 네.
병원? 병원에서 그냥 그거 의사 가운 입고 그냥 병원에서 그 건강검진실 같은 거 있잖아.
오.
그러면 환자들 오면 조아라님 하면 이제 네 하고 이제 와.
아, 아, 아.
아.
그럼 이제 눈 시력 검사, 그 다음에 뭐 체중 뭐 이런 거 검사하고, 어 뭐 혈압 검사하고 간단한 거.
네. 아.
어 선생님 저 괜찮은 건가요?
<laughs> 선생님.
나한테 와.
아, 그 자꾸 물어봐.
어 고작 그냥 나는 알바 알바하고 있었는데 혈압 재는 거 하는데
그럼 대표님.
네.
선생님 저 혈압 괜찮은 건가요?
<laughs>
어, 네 괜찮아요.
<laughs> 네, 괜찮아요.
<laughs> 어, 네 괜찮아요. <laughs> 호주 가서 오렌지도 따보고
아, 들어봤어요.
사기도 당해보고.
상긴?
사기 사기.
사기 사기 뭐, 뭔,
자기 bị lừa.
어 저기 호주 가서 사기도 당해봤어.
뭔 사기네요?
일했는데 돈을 안 줘.
월급 안 줘요?
아.
돈을 안 줘.
아, 신고
신고했어요?
아니 신고도 못해.
아니에요?
일을 소개시켜주는 그런 뭐 회사가 또 있거든.
네.
그런 업체가 있는데 그런 브로커가 있어. 브로커한테 돈을 주면 그 브로커가 일을 소개해줘. 그 브로커는 또 수수료를 받아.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받아서 나한테 다시 입금을 해줘.
네.
어,
무슨 말 이해되지?
네.
근데 그 브로커가 연락이 안 돼.
아,
차단했어요, 연락처.
응, 나중엔 돈 안 주고 그냥 우리 차단해버린 거야. 근데 나만 당한 게 아니라 나랑 같이 시골에 간 네 명이 있었거든?
네 명 같이.
어, 다 같이 당했지 뭐.
어?
오,
그 오렌지 농장에서 사기 당한 거야.
오렌지 농장.
그래서 다시 도, 돌아왔어요? 그.
그래서 딴 데로 갔지. 오렌지 농장에서 뭘 하냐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아, 네.
그리고 대충 아무거나 먹어. 근데 그 집이 오렌지 농장 한가운데 있어. 근데 우리 말고는 아무도 없어, 사람이. 여섯 시에 이제 일을 하는 거야.
여섯 시.
근데 열두 시에는 일을 못 해. 열두 시까지만 일을 해. 왜냐면 해가 너무 뜨거워.
음.
그러면 열두 시에 들어와. 밥을 먹어. 그리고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에 다시 나가. 그리고 밤 아홉 시까지 일을 해.
음.
해가 안 져.
아, 그래요?
밤 아홉 시까지 해가 안 져.
언제까지 해가 안 자요?
방금 아홉 시라고 했잖아.
아홉?
<laughs> 방금, 방금 아홉 시라고 했는데. 그러면 집에 와. 다시 그냥 대충 밥 해서 먹는 거야.
아이고.
씻고, 맞아.
감자 구워 먹고 먹을 것도 별로 없어. 근데 괜찮아. 어릴 때잖아. 어릴 때는 사기도 당해보고 다 해봐야 그 다음에 나중에 커서 이게 뭐 잘못된 건지 아닌지를 아니까.
네.
그래서 많이 당해보고 많이 해봐야 돼. 빈도 이렇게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경험하는 것들이 나중에 엄청난 자산이 되는 거야.
나.
네.
어릴 때 진짜 이것저것 다 해봤거든. 그래서 그때 배운 것들을 지금 써먹고 있는 거야. 뭔 말할?
그러면 알겠어요.
Thấy sông Hàn sao? Đẹp không?
Đẹp. Rất là đẹp.
Đẹp hả?
Và rất là chill.
베트남에서 강 있잖아. 근데 냄새 엄청나. 똥 냄새예요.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왜냐면 베트남 사람들이 그 강에다 그냥 막 쓰레기 버리잖아. 나중에 냄새 날 수밖에 없어.
쓰레기 그리고 오, 오줌.
오줌도 그냥 막 싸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는 오줌 싸면 벌금이야.
Ủa bên lần trước đi rồi mà đúng không?
Ừ, em đi buổi tối nhưng mà không thấy được cảnh như thế này, với lại ngồi không ngồi gần như thế này, ngồi tuốt bên kia.
Hiu thiệt luôn á.
Chụp hình.
Việt Nam mà có cái này chắc ngày nào cũng đi.